안녕하십니까. 제주경마 안전입니다. 이천십칠 년 구월 첫 주 구월 일 주차로 치러지는 제주 금요 중계경주 해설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구월에 조금 달라지는 게 있다면 뭐 특별경주, 대상경주 이렇게 예선전들이 많이 시행이 됩니다. 자, 금년부터 처음으로 시행되는 그런 구경, 구월달에 챌린지컵 총 제주마 한라마 네 개씩, 각 네 개씩 총 여덟 개가 치러지고, 자, 이번 주죠. 금주 특별, 다음 달에 치러지는, 다음 주에 치러지는 대상, 상당히 능력마들이 대거 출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편성들이 줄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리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, 자, 금요일은 이제 구월 달부터는 모바일이 일, 이 경주 초반이고 나머지 삼, 사, 오, 육, 칠, 삼, 사, 오, 육, 칠은 자, 중경경주입니다. 자, 그리고 뭐 덧붙인다면 토요일날도 중경경주가 일 경주, 사, 오, 육 경주 이렇게 시행이 됩니다. 자, 먼저 성북 먼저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구월달 뭐 열심히 준비를 하는 만큼 좋은 결과를 위해서 자, 열심히 뛰어다녔습니다. 그런 만큼 결과로서 우리 경마팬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주가 삼 경주이죠. 뭐 모바일 경주, 일, 이 경주는 항상 뭐 늘 그래왔듯이 제가 하지 않습니다. 자, 삼 경주입니다. 현장에서 뭐 편 상태만 이상이 없다면 첫 번째 노림수, 작은 말은 승부처까지도 자신할 수 있는 그런 해당 경주입니다. 자, 열 마리가 게이트를 세는데 아직 하위권의 편성입니다. 팔백 미터 레이스로 펼쳐지고 있고 그래도 팔백입니다. 자, 우선적으로 뭐 인기 마필들입니다. 초반 안쪽에는 일 번 전국 일 호, 이 번 제주바다, 사 번 월라장군, 외곽에 구 번 돼지보배, 십 번 긍정맨. 여기서 뭐 한 세 마리가 뭐 강력한 인기마로 팔릴 수밖에 없죠. 사 번 월라장군, 십 번 긍정맨, 구 번 돼지보배. 자, 누구나 뭐 알고 있듯이 이러한 인기권의 마필에서 이제 안쪽에 있는 일 번, 이 번이 도전을 가할 수 있는 그림인데, 자, 처음에 뭐 말씀드렸다시피 인기마 사 번, 구 번, 십 번, 사 번, 구 번, 십 번. 자, 이 마필들이 그렇게 막 썩 좋은 모습이 아니란 점 때문에 후착으로 안고 가겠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짭짤한 배당도 나와줄 수 있는 경주라는 점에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경주이죠. 자, 삼 경주 현장에서 마필 상태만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. 자, 예전에 중경주 사 경주입니다. 뭐 강력한 인기마 두 마필입니다. 삼 번 붉은매, 안쪽에 일 번 빛꽃.
자, 그동안에 계속 능력마로 팔리고도 실전에서 마지막 결정력 부족으로 번번이 번번이 입상 실패를 하고 있는 이 삼 번 붉은 매가 뭐 역대 가장 약한 상대를 만났습니다. 이번에 인정을 해주느냐 마느냐인데, 또 뭐 특히나 우리 경마팬들 아셔야 될 부분은 지난 칠월 이십이일이었죠. 자, 전전경주 그때부터 이 마필은 조교자가 바뀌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교자가 바뀌면서 최근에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는데, 자, 이렇게 해도 막상 실전에서는 능력이 안 나오죠. 덜 나오죠. 자, 역대 가장 약한 상대를 만난 삼 번 붉은 매, 그리고 휴양 이후에 지난번에 복귀전을 치렀던, 자, 쉽게 말씀드린다면 적응력을 충분했던 일 번 빛고. 자, 삼 번, 일 번, 삼 번, 일 번이 뭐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강력한 인기마로 팔릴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 중에서 우리 경마팬들께서 아셔야 될 부분은, 자, 늘 그래왔듯이 또다시 인기마로 팔리고 자멸할 수 있는, 뭐 그러지는 않겠습니다만은, 자, 그럴 가능성도 배제를 하지 못하는 삼 번 붉은 매보다는, 자, 일 번 불꼴이 그동안에 출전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만은, 자, 그때마다 출전을 포기하면서, 그리고 출전 제외도 있었고, 그동안 출전 주기가 상당히 사 주 만에 출전합니다. 워낙 뭐 사 주 동안에 잘 만들고 나왔기 때문에 선행, 선입, 자유로운 마필 일 번 빛고를 중심에 세울 수 있는 그러한 편성이 아닌가. 자, 외곽에는 십 번 엄지공주, 그리고 칠 번 해남 왕자, 안쪽에 있는 육 번 계림미소, 뭐 이런 마필들이 조금씩 이제 분산되어 팔릴 수밖에 없는데, 자, 십 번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잠시 브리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언급해 드릴 수밖에 없는데, 항상 마필의 상태나 조교 과정은 상당히 좋습니다. 워낙 뭐 김일환 기수가 채찍을 사용하면서 이 마필을 항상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초반에 빠른 레이스에서는 이 마필이 따라가지를 못합니다. 항상 마지막 부분에서 추입몰을 하면서 자기 본인의 특유의 폭발적인 추입력을 보여주는 마필인데, 이번 레이스도 그렇게 뭐 빠른 선행권의 강단만 없다는 점에서 충분히 기회는 올 수 있다. 문제는 부담이 이 킬로그램 늘어났다는 점이죠. 자, 그리고 안쪽에는 이 번 동방전설입니다. 지난번에 우리 경마팬들한테 강력하게 성부처까지 제가 추천드렸는데, 대가리 축을 잘못 선정하면서 주력으로 때렸습니다만, 자, 대가리를 아쉬움이 있었죠. 이번에도 마필 상태는 좋습니다. 다만 이 전형적인 추입 마필인데 불구하고 거리가 팔백 미터 줄었다는 점에서 좀 불리한 조건이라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예전에 중경주 오견주입니다. 준메인 승부처, 뭐 대놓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첫 번째 가장 강력한 승부처라고 말씀을 드리죠. 자, 총 열두 마리가 풀 게이트를 채웠고 이천육백 점 이하 조건 편성의 단거리 레이스 팔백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.
일일이 거론하기도 힘들 정도로 모든 마필들이 한 발이 가능할 수 있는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충마 후착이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만은 처음부터 머지 이상으로 미리 만들고 나오는 마필이 있습니다. 자, 그 마필을 축으로 뭐 하나말로 구멍수 여러 개 추천하지 않겠습니다. 딱 두 방입니다. 대가리를 확실하게 세워서 딱 두 방으로 때리고 받치고 때리고 받치고. 자, 육경주입니다. 마지막 최대 메인 승부처가 되겠죠. 자, 열한 마리가 출전했습니다. 열두 마리가 출전 예정이었습니다만 출전을 포기했던 마필이 있기 때문에 열한 마리 출전하는데, 자, 외곽의 십 번 함지박 그리고 십일 번 태왕수 이 두 마필이 어느 만큼 선전을 해주느냐, 뭐 달리 말씀드린다면 어느 만큼 자기의 능력을 보여주느냐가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십일 번 특히 십일 번 게이트에 있는 태왕수란 마필은 지난번에도 점핑을 했습니다. 천사백 점에 점핑을 하면서 뭐 마지막에 덜미가 잡혔지만 좀 아쉬움이 많았죠. 이번에는 오히려 지난번에 천사백 도 점핑했는데 이번에는 천팔백 점 이하입니다. 그러면 흔한 말로 두 단계 점핑인데, 그만큼 반대로 말씀을 드린다면 이 마필의 능력을 마방에서는 기대를 한다는 것이겠죠. 그만큼 두 단계 무리한 점핑을 했다는 것은 마필의 상태가 점차적으로 더 좋아지고 있다는 걸 반증하는 의미입니다. 그리고 십 번 함지박입니다. 자, 공백이 상당히 길어져. 예전에 십구 조 김성호 조교사 마방했을 때 상당히 잘 뛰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, 자, 최근에 뭐 십일 조로 갔다가 체위 상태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휴양을 다시 갔다. 이번에 뭐 육 조 마방으로, 육 조 마방으로 옮겼는데, 자, 이 마필은 뭐 큰 능력만 아닙니다만은 뭐 폭발적인 추진력 하나만은 상당히 특출한 마필이죠. 자, 이번에 천 미터입니다. 천 미터 거리 경험은 마필도, 거리 경험이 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한계를 보이는 마필들 편성에서는 좀 경쟁력은 충분하다. 자, 물론 여기서 이제 단점을 말씀드린다면 그냥 뭐 이, 삼 주가 아니고 십육 주의 공백입니다. 마지막 델타가 오월 십삼일이었죠. 워낙 공백이 길기 때문에 그 공백을 이겨내느냐. 자, 강력한 두 인기마 십 번, 십일 번, 십일 번, 십 번. 이 두 마필이 과연 어느 만큼 편성 자체가 강하지 않은데 능력을 보여주느냐 관건인데, 이번에 뭐 따로 제가 축으로 노리는 수를 둘 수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. 자, 그 마필의 인기에 조금은 밀려 있습니다만은, 자, 그 마필을 축으로 복병마 한두, 그리고 우리 아시는 인기마 한두 이렇게 때리고 받치고, 강력한 인기마를 대가리를 세우는 게 아니고, 자, 인기에 조금 밀려 있습니다만은 마필의 상태가 상당히 호전되었고, 또 특히나 이 천 미터에서는 자기 발걸음은 충분한 마필입니다. 자, 그 마필을 축으로 딱 때리고 받치고, 그리고 인기마 십 번 함지박, 십일 번 태양수, 이 중에 한 놈은 잘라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칠 경주입니다. 한라마 천칠백 장거리 레이스로 펼쳐집니다. 뭐 기존의 두 마필이 처음부터 끝까지 깜빡이 팔릴 수밖에 없죠. 사 번 진치, 오 번 개인불발, 오 번, 사 번, 사 번, 오 번. 자, 두 마필이 어느 정도 인정할 수 있는 구도 속에서 휴양하면서 소속조도 마방도 옮겼던 육 번 무병 강, 무병장수. 자, 강훈련으로 상당히 어지를 보이고 있는 만큼 이 마필이 강력한 도전을 할 수 있고, 여기에 이제 계속해서 이 마필이 승부를 때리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너무나 너무나 아쉽게도 결정력 부족을 보이는 팔 번 이쁜이까지 도전을 해볼 수 있는, 자, 쉽게 본다면 인기마의 저배당 가능성에 무게를 둘 수 있고, 뭐 두 마필이 워낙 세죠. 사 번, 오 번, 사 번, 오 번 진치 개인불발, 여기에 육 번 무병장수, 팔 번 이쁜이. 나머지 마필 쪽에서는 삼 번 지인달사가 조금 복병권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데 지난번보다는 상태가 그렇게 뭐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. 물론 제가 뭐 정답을 말해드리지는 못합니다만, <clears throat> 자, 조교 과정에서도 충분히 인지를 했기 때문에 사 번, 오 번, 육 번, 팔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팔 번, 그 중에서 진치가 부담 이 킬로그램 늘어나서 칠십 킬로그램, 칠십일 킬로그램죠. 자, 워낙 뭐 과중한 부담 중량은 있습니다만, 자, 견인불발은 뭐 아니면 도입니다. 선행으로 버티느냐 아니면 착수해서 완전 밀리느냐, 이 두 개를 본다면 사 번 진치를 놓고 가야 되는 게 정답이겠죠. 자, 사 번 진치를 중심에 있어서 견인불발을 인정하느냐 아니면 견인불발을 완전히 빼고 무병장수 이쁜이 쪽에서 대안을 찾느냐, 이 부분이 관건인데, 현재는 어느 정도 인기권의 마필을 인정하는 분위기로 가겠습니다. 현장에서 다시 한번 더 이 숙제를 풀어드리겠습니다. 자, 금요일은 뭐 조금 타이트하게 좀 진행을 했습니다만은 토요일은 좀 우리 경마팬들이 더 알기 쉬운 경주들이 많기 때문에 토요일은 더 알차게 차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주경마 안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